안녕하세요. SBCarLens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구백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럭셔리와 기술, 그리고 성능을 모두 갖춘 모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외관, 내부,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K 구백은 이전 모델보다 한층 세련되고 강렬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서는 대형 그릴과 매끄러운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눈에 띄는데, 특히 그릴 디자인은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반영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헤드라이트와 안개등 디자인도 조화를 이루어 낮에도 존재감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차체 측면은 길고 낮은 실루엣으로 안정적이면서도 우아한 라인을 보여줍니다. 도어 라인과 크롬 장식은 고급 세단다운 포인트를 주고 휠 디자인 역시 럭셔리와 스포티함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후면부에서는 리어 램프와 머플러 디자인이 세련되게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줍니다. 실내를 살펴보면 K 구백은 진정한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고급 가죽과 부드러운 소재가 곳곳에 사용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뒷좌석 공간이 넓어 성인 두 명이 편안하게 앉아도 충분한 여유가 있습니다. 앞좌석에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K 구백의 내부 디자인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디테일입니다. 센터 콘솔과 대시보드는 고급 나무 장식과 메탈릭 포인트로 마감되어 있으며 조명과 버튼의 배치 역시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도 하만카돈 또는 렉시콘 등 선택에 따라 프리미엄 음질을 제공합니다. 차량 내부의 공조 시스템도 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계절에 따라 최적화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reclining 기능과 마사지 시트가 제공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주행 성능을 이야기하면 K 구백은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기본 엔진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이며 고급 옵션으로는 삼 점 오 리터 터보 브이식스와 오 점 영 리터 브이에이트 모델도 선택 가능합니다. 출력은 삼 점 오 리터 모델 기준 약 삼백 마력, 오 점 영 리터 브이팔 모델은 약 사백이십오 마력으로 일상 주행뿐만 아니라 고속 주행에서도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러운 변속감을 보여주고 에이더블유디 옵션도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과 핸들링 역시 뛰어납니다. 전자식 댐핑 컨트롤, Electronic Damper Control을 통해 노면 상황에 따라 서스펜션을 조절하며 주행 모드 선택에 따라 승차감과 조향 감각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좀 더 민첩한 핸들링과 강력한 가속을 제공하고 컴포트 모드에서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K 구백에는 최신 안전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주행 보조 기능을 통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연비 측면에서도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예, 삼 점 오 리터 비식스 모델 기준 도심 연비 약 구백십삼 킬로미터 엘 정도로 럭셔리 세단치고는 꽤 효율적입니다. 더 큰 엔진을 선택하더라도 연비 손실은 적절히 관리되어 장거리 운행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K 구백의 시작 가격은 약 칠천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기본 모델은 이미 고급 사양을 충분히 갖추고 있으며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프리미엄 옵션과 고급 소재가 더해져 약 일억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브이팔 모델이나 AWD 옵션, 프리미엄 패키지를 추가하면 가격은 더 높아지지만 그만큼 만족도와 럭셔리함도 극대화됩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가격 대비 품질과 옵션 구성에서 뛰어난 가치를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K 구백의 장점은 무엇보다 럭셔리함과 기술, 성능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외관에서부터 실내 공간, 주행 성능, 최신 안전 및 편의 기술까지 모두 고려하면 기아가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서 경쟁력을 충분히 갖춘 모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기아 모델과 달리 K 구백은 브랜드 이미지를 한층 고급화하고 운전자의 만족도를 높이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실제로 운전해보면 차체가 크지만 놀랄 만큼 민첩하게 움직입니다. 가속 시에는 부드럽게 밀어주는 느낌과 동시에 안정감 있는 주행이 인상적입니다. 스티어링 휠 반응도 정밀하며 차체 롤링이 적어 코너링에서도 안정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탑승해도 소음이 거의 없고 외부 진동과 충격이 효과적으로 차단되어 마치 리무진에 앉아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첨단 기술도 운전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를 활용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장거리 운전 시에도 피로도를 크게 줄여주고 자동 주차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최신 K 구백에서는 차량과 운전자를 연결하는 스마트 기능이 강화되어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 상태 확인, 원격 시동, 실내 온도 조절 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K 구백의 경쟁 모델은 벤츠 S클래스, 비엠더블유 세븐 시리즈, 아우디 에이에이트 등입니다. 하지만 기아 K 구백은 합리적인 가격대와 높은 사양, 그리고 한국 브랜드만의 강점을 갖춘 점에서 독보적인 매력을 제공합니다. 해외 시장에서도 고급 세단으로 인정받으며 점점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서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이천이십육 기아 K 구백은 단순한 플래그십 세단이 아니라 럭셔리와 기술, 편안함, 그리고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차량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고급스럽고 세련되며 실내는 넓고 편안하며 성능과 안전기술 또한 탁월합니다. 가격대도 다양한 옵션에 따라 합리적으로 선택할 수 있어 국내외 고급 세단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가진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SBCarLens에서는 이천이십육 K 구백의 외관, 실내, 성능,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은 럭셔리 세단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충분히 추천할 만한 모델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신차 리뷰와 비교 분석을 통해 자동차에 대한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자동차 리뷰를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SBCarLens였습니다.